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량김슨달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니 시즌 7이 끝나고부터 근 2년간 오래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우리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피소드가 방영되었습니다. 나이트킹과의 피할 수 없는 일전이 벌어지는 에피소드 말입니다. 시즌 1부터 수많은 떡밥과 셀 수 없는 추측들이 존재했고 누가 나이트킹을 무찌르느냐가 관건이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 문제도 문제였지만 이전 영상에서 겐드리의 철왕좌 옹립과 존 스노우, 대너리스 커플의 해피엔딩에 대한 결말 추측이 겐드리의 조기 retire로 물거품이 되지는 않을지 더욱더 조마조마하게 만드는 회차였습니다. 엄청난 것들을 80분이라는 시간 동안 쉴 새 없이 쏟아낸 왕좌의 게임 시즌8 에피소드 3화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으니 원치 않으시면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왕좌의 게임은 만만한 드라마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예상과 추측을 보기 좋게 따돌리면서 그동안의 떡밥들을 훌륭히 회수하는 스토리로 전개되었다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아직 이번 회차에서 나이트킹에 대한 모든 떡밥이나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싹 다 풀린 것이 아니고 그저 격파하는 데에만 성공했기 때문에 직접적인 떡밥들에 대한 언급들은 다음 회차인 에피소드 4화에서 전후 수습을 진행하면서 풀릴 거라 믿습니다. 혹은 제작이 결정된 왕좌의 게임 프리퀄 스토리에서 풀릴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던 에피소드였는데요. 우선 아조르 아하이가 존 스노우이고 라이트 브링거라는 검을 만들어 나이트킹을 무찌르기 위해 대너리스의 심장을 존 스노우가 찌른다는 추측은 어불성설이었음이 밝혀졌고 겐드리의 시즌 8 조기 retire설도 틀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리아가 트레일러에서 무언가에 다급히 쫓기는 모습은 좀비화된 겐드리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성 안으로 침입한 화이트 워커 때문이었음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그 외에도 많이 돌아다니던 이론들이나 추측들이 존재하였지만 이렇게 전개되리란 걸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 예상 못한 전개 때문에 우리 팬들이 그토록 왕좌의 게임에 열광했던 게 아니었겠습니까? 우선 결론으로 가기 전에 유일하게 우리 팬들이 맞출 수 있었던 예상대로 많은 희생들이 일어났던 회차였습니다. 대너리스의 정치적, 군사적 근본이 되어주었던 도트라키 부족이 뜬금없이 나타난 멜리산드레의 불검 버프를 받고도 순삭당하였습니다. 이번 회차에 희생된 기마대가 도트라키 부족의 전 병력이 아니었길 빌어봅니다. 또한 거세병들의 희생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생존자라곤 그레이 웜밖에는 보이지 않더군요. 전선이 밀려 윈터펠 안으로 피신하는 북부인들과 와일들링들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후퇴선을 지키라고 명령 내리기 이전 그레이웜의 흔들리는 눈빛 연기가 압권이었습니다. 병력의 대부분이 전멸하다시피 한 것을 빼고서도 주요 인물들 중 여러 명이 명운을 달리하였습니다. 존 스노우와 샘과 함께 검은 성벽에서부터 나이트워치로 활동한 에드가 사망하였고, 어린 나이에 당찬 언사와 어른들의 잘못된 행위를 따끔히 혼내주며 사이다 같은 명언들을 뻥뻥 날리던 씬스틸러 리아나 몰몬트도 정말이지 다 큰 어른이 보여주기 힘든 장렬한 최후를 맞이하였습니다. 리아나 몰몬트 역의 아역 배우가 원체 연기를 잘해서 그런지 명장면 하나가 탄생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6번인지 9번인지 몇 번 죽었다 살아났는지도 모를 불검성애자 베릭 돈다리온도 이번 회차에서는 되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아리아와 클리게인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역할을 위해 지금껏 빛의 신께서 살려두었나 봅니다. 빛의 신이라는 말이 나온 김에 멜리산드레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전 시즌에서 다보스에게 스타니스의 딸에게 저지른 행위를 발각당하고 북부에서 추방되었으나 존을 따라 대너리스 진영에서 바리스와 접촉, 존 스노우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본인이 죽을 곳은 웨스테로스라는 말과 함께 그 말을 지키고자 가장 도움이 되는 순간에 홀연히 나타났습니다. 과거 형제단과 아리아가 동행할 때 멜리산드레와 아리아는 서로 만난 적이 있는데, 그때 멜리산드레는 아리아에게 아리아가 3명을 살해할 운명이라 예언하였고, 그 3명의 눈 색깔은 각기 다르며 그 중에 파란 눈동자 또한 보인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와, 그 떡밥을 여기서 회수를 합니다. 파란 눈은 여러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나이트킹이 맞습니다. 그 예언의 환기를 통하여 아리아로 하여금 본인의 임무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고, 멜리산드레는 살아남은 다보스가 보는 앞에서 스스로 죽음을 택합니다. 또 다른 희생자는 시즌1 때부터 대너리스만을 바라본 해바라기이자 일편단심 민들레 조라 모르몬트입니다. 모르몬트 가문 씨를 말리려고 제작자가 작정을 했는지 베어 아일랜드의 진정한 전사들은 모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너무도 멋졌습니다. 평생의 주군이자 이룰 수 없는 사랑의 대상인 대너리스를 위해 수많은 칼침을 맞으면서도 결국 주군을 지켜냈습니다. 지하실로 숨어있던 산사와 티리온, 바리스와 길리, 미산데이에게도 순탄치만은 않은 회차였습니다. 나이트킹의 죽음을 되살리는 술법으로 인해 지하실의 시체들이 일어났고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다행히 주요 인물 중에선 희생이 따르지 않았으며 산사와 티리온 사이의 묘한 공기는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전투의 막바지 브랜을 지키기로 작정하였던 왕좌의 게임의 문제아 티온이 정말이지 혼자서 창을 들고 무쌍을 찍어내는데 진작에 저렇게 잘 싸울 수 있었으면서 램지 밑에서 어째서 저렇게 개고생을 하나 안타까운 생각을 지울 수 없는 캐릭터였습니다. 스타크이냐 그레이조이냐라는 정체성의 혼란 속에서 갈등만 빚지 않았다면 스타크 가문에서 참 큰일을 할 수도 있었을 인재가 한순간의 욕심과 허세로 인해 망가진 것 같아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티온이 끝까지 브랜의 곁을 지키다 나이트킹의 손에 의해 죽음을 당하기 직전 브랜은 구원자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티온, 당신은 참 좋은 사람이라고. 티온이 그 한마디에 구원을 얻었길 바라봅니다. 티온마저 쓰러지고 나이트킹의 검이 처음으로 그의 등 뒤에서 뽑혀 브랜을 치려는 찰나, 항상 Winter is coming을 외치며 겨울의 두려움을 10년간 어필했던 게 무색해질 만큼 죽음의 사신 아리아가 모든 것을 순식간에 해결해 버립니다. 살파랑이 이 장면이 생각나는 건 왜일까요? 당황한 나이트킹의 눈빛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씬스틸이었습니다. 그렇게 용에게 통구이가 될 뻔한 존 스노우도, 용 엄마라는 말에 어울리지 않게 땅바닥에서 칼 맞아 죽을 뻔한 대너리스도, 그리고 제가 겐드리 코인 타게 했던 장본인 겐드리도 모두 아리아의 발라리안 단검이 구해냈습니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의 의견은 많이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화끈한 전투씬이다, 훌륭한 전쟁씬이었다 부터 해서 시즌1부터 쭉 엄청나게 뜸들이고 무언가 있을 것처럼 그러던 나이트킹이 너무 허무하게 죽은 것 아니냐까지 다양한 반응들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과하지도 그렇다고 심하게 개연성이 무너지는 식으로의 전개까지는 아니었다고 생각하지만 10년이 넘도록 이어져온 시리즈이고 그 시간 동안 시리즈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계셨을 팬분들의 의견 하나하나가 저와 다르다고 하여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8시즌 3화를 보시고 드는 생각이나 향후 벌어질 서세이와의 전투 양상에 대한 많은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시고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화부터는 진정한 빌런 서세이와 황금 용병단 유론 그레이조이의 함대를 현재 약해질 대로 약해진 대너리스의 군세와 북부의 군세가 함께 어찌 싸워나갈지 웨스테로스와 철왕좌의 운명을 건 한판 싸움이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서세이가 이 좋은 기회를 놓칠 리 없을 테니 말이죠. 제가 추측한 대로 겐드리가 왕좌를 얻고 존 스노우와 대너리스가 행복을 찾아 떠나가려면 먼저 희대의 악녀 서세이를 물리쳐야 합니다. 과연 서세이가 들은 저주대로 반론콰의 차가운 손을 가진 동생 제이미 라니스터에게 죽임을 당할지, 아리아의 살생부에 따라 아리아의 손에 죽음을 당할지 서세이의 최후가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전개를 여러분과 함께 기다려 보겠습니다. 겐드리 코인 가지야! 지금까지 한량김슨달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